아, 레이크, 흥미로운. 이 새낀 내가 다 해놓으면은 뒤로 스 와서 낙타를 쳐먹는 게 하이, 함께 움직이는 거 아니었을? 아니 어디 갔었어 이 새끼? Where were you hiding? Closer than you'd have thought. You were never in any real danger. <놀람이> you left. 근데... Why? I needed to be sure you weren't with the order. Oh. You still suspected me. and you've never questioned my relationship to the order? it's true i've had my suspicions. you identified the coded note immediately. i knew of their rituals and ways. i know your 훌륭하군. the note said that the huntsman is near a lake. i have other leads to follow up on. 새끼 바이거요. 이거 아직도 수상해. 나군 움직이려고 하질 않아. 테르시아 정예병의 가슴 방어구가 젖었다. 공모자 부바레스 처리하려고. 근데 아까 여기 있던 아까 여기 있던 용병 하나 더 죽이지 않았나? 어디 갔지? 흠. 자 그리고 드디어 얻었네요. 자 아라크네의 독침입니다 독피해 플러스 20%입니다 무려 무기피해가 독피해로 바뀌고요 안낄 수가 없네요 야 나중에 각인해서 이것까지 더 붙이면 더할 나위 없겠는데 이제 그냥 때리면 알아서 독이야 나는 개쩔자노그 음? 다음에 아까 뭐야 아까 방어구도 하나 얻었지 전사 피해 15에다가, 음, 이거 비교를 어떻게 하더라? 비교하기 지금 이은 거랑 비교 못 하나? 음, 독피의 16, 전사 피총 방어도, 이총 방어도가 개사기라서 이걸 입으면 오히려 총 방어도가 떨어질 거야. 아, 떨어지진 않네. 아, 이거 지금 랩치 30이구나. 헐, 이것도 좀 강화해야겠는데? 좋아, 일단 이걸로 가겠어요. 저건 안 입겠습니다. 룩도 좀 그렇고 마음에 들지 않아요. 그리고 저 진짜 현상금 지금 폭발하기 직전이네요. 음, 갑바 업그레이드 서서 준비해야 될것 같은데. 너무 떨어진다야. 야, 야 말좀 빌리자. 짜잔나 이제 알아서 보기다. 짱이지롱 다를 필요 없지롱. 이제 뭐야? 뒤져 뒤짐... 뒤짐... 보임... 뭐지? 아, 어, 여기... 보인 애다. 알아서 끊여! 잘하시네. 아, 근데 이거 무기 독발르는 거도끼에도 알아서 적용되나? 일단은. 도끼는 적용이 안 되나? 가소롭다. 가소롭단 말이다. 아말좀늦린다고 그냥. 이리와! 가자! 아저 새끼들은 알아서 쫓아와 찌랭이들아 나 바뻐 니들하고 놀 생각 없어 글쎄 나쁜 놈인지 아닌지는 나중에 밝혀질 거고 스포하면 뚝배기 날아가는 거고 야, 이걸 다해내네 엘라. 나를 바꿀 수는 없나? 스킨 같은 거 말고. 엘라. 엘라. 어. 당연히 엔딩 안 봤지. Now, so you're back. What did you find? know what to do with them. One, the huntsman is supposed to be waiting in the forest. Two, he's surrounded by animals. And three, he's by a lake. I think I know where that might be. oh There's a crack in a cliff face that leads to a glade. If it's where I think it is. I can't. Not yet. This is the Huntsman. We've suffered at his blades for years. 아직도 나를 의심하나? To see him die. I'll find him and join you in the glade. 사냥꾼을 죽이러 갑자. I will be there. 곧 갈. I'll be there. 조심히. 내가 이걸 다 해낼 뿐만. 사냥꾼의 숲으로 떠납니다. I wonder what the order has planned for me this time. 아, 짠짠짠짜라잔짠짠짠짜르시아의 수호자 깍죽대면다 털려. y o 야 별로 멀지도 않구만. 갑자기 왜 비가 내리지? 벼락이 치고 오호 갑자기 불길합니다. 갑옷 강화 한번 하고 가자. 근데 갑옷 강화할 돈 없어 나 지금 비쌀 거야 그거. 신이 노했다고? 흠. 신조차 죽일 수 있는 사람이 여기 있는 걸. 여기가 사냥꾼의 숲이냐? 하하하하하하하하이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laughs> <놀람> 나도 아는데. 난 내가 영웅이라 말한 적 없어. 나오 타락했대. 그럼 인정 한좀 인정은 해주네. <놀람> 오그 그래. First, you called me a tainted one. You are a tainted one. You think you're unique? Oh, yeah, you're okay. 이렇게... No, you are less than human. You are a weapon, a blunt instrument, too dangerous to wield. I specialize in hunting tainted ones to keep the world safe. You <laughs> know nothing about, about me, I know more about you. 그럼 당신은 자신에 대해 알수 있겠군요. 나는 당신을 많이 죽인다. 당신을 더 많이 죽인다. 당신은 무엇을 할수 있으나, 당신은 누가 될수 있으나 모릅니다. 나는 운명을 결정합니다. 나는 미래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나는 당신과 당신의 명령과 위험을 결정했습니다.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laughs> 들어와 들어와. <laughs> 들어와하하 <이> 새끼들아. 얼쑤 <laughs> 얼하하하하하하하하좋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얼수! <laughs> 아, 들어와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아, 아파, 이제. 촤. 어디 한번 우리 도파티 한번 버려볼까요, 우리? 군대 아프지. 누가 굽고. 아, 쉐이 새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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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아파, 이제. ow i got you're the great disturbance morgus warned of the terrible threat of persia you're no ekkonne the others <웃음> <웃음> I not awesome, heard the but. order of the ancients were to be feared persia's greatest most dedicated warriors yet you cower in the dark huntsman it's some bad t h i s are best fought from the dark you disrupt the natural order and thus you are unnatural t 자꾸 자연의 법칙을 왜 내가 얻는다. 어 e popsu with ego in the r e s t o r e order to nature's will but it's not a b 자, 들어와, 그럼 이제. 시작인 거지? 일단요, 늑대. 와, 동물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다니. 일단요, 늑대 먼저 잡고 가자. 야, 늑대야, 너, 너줄 잘못 썼어. 안타깝다, 안타까워, 형이. 야. 너 내가 다뤘으면 참 좋았을 텐데. 얼지 늑대 죽임. 수준 봐. 어때 쳐먹어가지고 야, 어디 있는데 너 지금? 쫄? 저기 있네, 새끼 저거. 야야야! 어디 갔어? 아! 왔다가. 어, 잠깐만 근처에 현상금 사냥꾼이 왔다고? 너가 여기 왜 왔어? 같이 잡을까 얘랑? 잘됐다 야, 같이 잡아야지. 아야 이 새끼 봐아 근데 저 새끼가 신경쓰여 야너로와야 와봐 이 새끼 왜 일로 뭐아얘못 오지? 아이얘못 오는구나 지금 얘랑 1대1 중이라서 아, 좀 귀찮게 됐네 저기서 원딜을 하는데 그러면안돼너 시가 다 보여 야 보인다고 이 새끼야 야 건방진... 아, 보여요. 이거... 아... 라 <laughs> 어디서 저런 스텔스 옷을 구한 거지? 어, 좀 아프긴 해. 어... 무서운데... 보인다고 해요. 보인다니까요, 니마, <laughs> 니마! 아저 새끼 창 던지고 자꾸 여있다 메롱 와, 저 새끼를 이걸로 싹 맞춰버리면 짜잔 분노 아프지 아클로킹 살짝 풀린 것 같은데 화났다 친구야 화나면 안돼 어디 갔어? 잡아놔 이카루스라면 찾을 수 있다고? 이카루스고 나발이고, 잠깐만, 야, 너네, 씨발, 지금. 아! 아니, 씨. 가만히 있어봐. 아, 너네 하지 말라고, 야. 엄마, 엄마, 이 새끼들 봐라, 이거. 아니, 중요한 순간이야. 아, 아 너네 같이 가, 그냥. 그럼, 나랑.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싸워줘, 그러면. 아니, 휘바. 뭐라 아 쟤네 때문에 나 지금 현상금 4개 됐네 아나 그만 하세요 이제 알겠어 피해야겠다 어쩔 수 없다. 어내잠어나 죽이고 싶은데 야 얘네가 좀센데어휴좀 어, 세. 어우! 그만합시다! 와 무슨 배경금도 하나 안 나오고 뭐야? 내가 틀어야 돼? 아니... 죄송한데... 죄송한데... 살려세요 잠깐만... 우리 지금 여 기서 싸울 때가 아니 라니까요. 짜 그만 하시 라니까요. 그만 하세요. 좀 그만, 싫어 보여요. 좀 그만 하세요. 좀 아이템 주시 라고, 오셨 구나. 어쩐지 감사 합니다. 카데스의 활이요? 이런 거 가지고 다니시는 분이었어? 개쫄잖아 개쫄은거넣었어 갑자기 와 일반 화살이 불 화살로 바뀐대 <laughs> 개쫄잖아 와 오늘 템 오늘 엄청 좋다 야 어딨어? 야 저거 쏴보면 되나? 아, 씨발 또 왔어! 그만해! 그, 그, 그만해! 그 그만하고! 그만해! 그만해! 이제. 퍼 가지고 살려 두는 거야. 도 대체가 이 꼬라니야. 아. 아. 진짜 이게. 리커! 어, 죽지 참... 마. 음. 저기요. 빨리 나오세요. I'll find you, huntsman! Where? I'll s e you. v e burned whole villages! Poison them! s to p o r d 나 looks like t 방금 바닥에 피 있었지 이 새끼. <laughs> 많이 아픈가 본데. 저피 뭐야? 친구야. 대체 어디서 뭐라는 거야? a n i m 동물 냄새 간다. 또 동물. 괜히 동물 이용해서 또뭐때 가지고. 너도 그만 이용해이용당해라이 바보야 어, 너이너이 새끼. 너이새이 새끼. 너이새 어, <laughs> <laughs> 아, 근접 공격은 좀 약하십니다요. 야이 새끼야, 만에 이 새끼야. 와우, 졸라 멋있었어. 거의 뭐야, 우와. 이거지. 까불지 마. 까보세요. 부었어? 진짜로? h t a 어 살아 있네. <laughs> <laughs> 어두놈 왔구만. Surprise. <laughs> no. Yes. No. Yes. No. 도 걸리셨습니다요. What have you been doing? Approaching stealthily. Would have wanted to alert the target. a r t a b a l u s the betrayer himself. 헤? So you are Artabanus. Oh, Pactius. After all Pactius, you've done to this family, how does it feel to have them watch you die? Is that how Artabanus tells it? No. He started this. Mm -hmm. What is he talking about? <coughs> we trusted him. I loved him.

You're hiding something. Speak. Vale. Yes, Darius. Tell them about our promise to protect Persia, our children, mm -hmm. their future. Then, then why did, why did you betray us? To keep that promise. <laughs> it's time I told you the truth about Artabanus, protector of Persia. <laughs> 아니 그 별로 안 궁금하고 돈. A frontal assault on the convoy, drawing away the majority of Xerxes' forces, giving you the chance to Xerxes. Tomorrow the Order's tyrant dies. And Persia will be safe. There will always be more tyrants. And there will always be us to stop them. Hmm.

what if the order aren't our enemy they're powerful maybe if we work with them we'll have all the resources we need to protect persia artaxerxes dies as does anyone in league with the order

Yet. Oh. 아직 아무짓도 oh. Traitor. joined the Order of the Ancients. From that day, he's led the Huntsmen to destroy us and the tainted ones. He was my closest friend uh -huh. through war. Your birth when he called the guards he doomed our family 가죽이... the moment you drew your blade against the order you doomed us oh did you ever stop to think who else your blade has killed mother my brothers and sisters me my daughter i think of nothing Ces's death will be a beacon to the order. Amorges and his full might will rain down on Macedonia. Father, we can't stay here. I'll pack the hideout. 너도 빨리 짐 싸. 돈 주고 꺼져 이제. 내가 Go. I have an old friend to bury. Hmm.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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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단원 9명 처리 완료. 예스. 사냥꾼 팍티아스. 처리 완료입니다. 근데 지금 여기 용병 새끼들 너무 많아가지고. 어우. 무섭구만. 자, 그러면. 오늘은 어쌔신 크리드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어서 하도록 하죠. 네, 벌써 3시가 다 돼가네. 팍티아스의 장비? 그것도 다음에 하긴 하자 어차피 지금 뭐 용병이 너무 많은데 뭐 괜찮아. 다 하나 하나 쓰러뜨리다 보면 끝나게 돼 있어. 아네 오늘 어서신 그리 여기까지입니다. 아마 제 생각인데요. 음 내년 중순 내년 그 2분기까지는 하지 않을까 싶다 이게. <laughs> 어. 아마도? 재밌잖아 뭐 재미가 없는 것도 아닌데 기니까 뭐 게임 자체가 <laughs> 컨텐츠를 다 즐기려면은 어쩔 수 없지 시간이 이렇게 걸리는 건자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 다음엔 저쪽 은진처로 이동하면 되겠네요 끝 스카이림이랑 다를 게 없어